행복한 교회 승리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복이 가득한 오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루에 성경 한 장, 오 분 메시지, 그리고 삼십 분 기도하는 일오삼 시간 시즌 쓰리 예순세 번째 순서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이날 일월 오일 목요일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찬양 중에 이런 가사가 있는 노래가 있죠. 기도는 우리의 안식. 예, 기도는 우리의 안식. 그런데 막상 그 기도가 안식이 된다라고 느끼는 분은 많이 있는 것 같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기도가 우리의 안식이 되기 위해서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일단 기도를 시작해야 합니다. 기도하면서 나의 괴로움을 하나님께 아뢰고 마음을 잠잠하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평화를 조금씩 맛보기 시작하고, 그것이 계속 연습이 되고 훈련이 될 때 비로소 기도하는 것이 안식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기도하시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안식과 평안함을 맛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욥기 마지막 장인데요. 드디어 따다단 마지막 장인데, 이 마지막 장은 두 번에 걸쳐서 보려고 합니다. 오늘 읽을 말씀은 사십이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 사십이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자, 제가 읽고 여러분들 집에서 같이 성경책 펴시고 따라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주께서는 못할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르친 자가 누구니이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내가 말하겠사오니 주는 들으시고 내가 주께 묻사오니 주여 내게 알게 하옵소서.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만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옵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아멘.
예전에 미국에 살다가 한국으로 돌아가신 어떤 집사님의 이야기를 듣고 웃은 적이 있습니다. 딸 아이가 일 학년 때인가 이 학년 때 학교에서 배운 산수 문제를 엄마에게 가지고 오더랍니다. 그리고 자기가 문제를 팍 풀면서 자랑하면서 아주 의기양양하게 엄마, 이 문제 풀 수 있어? 뭐 그렇게 물어봤더라고 합니다. 근데 엄마는 이게 살짝 기분이 나빴대요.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은, 아니 이게 내가 영어를 못한다고, 미국 땅이니까 그쵸? 내가 영어를 못한다고 이게 산수도 못하는 줄 아나? 조금 기분이 나빴더랍니다. 그때 엄마가 산수책 뒤에 있어서 아이가 아직 배우지도 않은 산수 문제를 아이에게 보여주면서 그럼 너 이거 풀 수 있어? 뭐 이렇게 말했다면은 아이는 어떻게 됐을까요? 아마 굉장히 당황했을 겁니다. 아이고, 속으로 아이고 엄마는 다 알고 있구나 뭐 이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겠죠. 오늘 보면은 욥이요, 하나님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항의하듯이 말합니다. 하나님, 이 문제 풀어보십시오. 마치 아이가 엄마에게 문제를 풀어보라고 하듯이 말입니다. 하나님, 나는 정직하게 살고 선하게 살았는데 내가 왜 고통받아야 됩니까? 이 문제 풀어보세요. 하나님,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일은 온통 부당한 것뿐 아닙니까? 이거 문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왜 이런 거예요? 하나님이 어찌 된 겁니까? 그런데 이 흥미로운 것은요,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시원하게 풀어내지 않으십니다. 야, 욥, 이거 네가 잘못한 것은 이거 이거고 너가 이것 때문에 고난받은 거야 라고 그렇게 하나님은 문제를 그 앞에서 풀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요, 지난번 욥기 사십일 장에서 우리가 보았던 것처럼 욥이 내었던 그 문제보다 오히려 더 더욱 어려워 보이는 리워야단의 문제를 딱 갖고 와서 너 이거 문제 풀 수 있니? 라고 하면서 욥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쯤 되면요, 욥은 아주 당황스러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욥의 문제보다 훨씬 더 어려운 문제를 욥에게 내어 놓으셨기 때문입니다. 욥은 하나님께서 무엇인가 잘못한 거다, 무엇인가 실수한 거다, 이거를 그냥 증명해내고 싶었는데 그러기는커녕 하나님이 내신 더욱 어려운 악과 고통의 문제, 그것을 자기가 도무지 풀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저 하나님이 자신의 모든 문제는 물론이거니와 세상의 모든 악과 고통의 문제도 사실은 하나님이 다 다스리고 있구나라고 하는 사실을 욥이 새롭게 깨닫게 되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은 결국 욥은요, 하나님 앞에서 무릎을 꿇게 됩니다. 그래서 삼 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이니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이때까지 했던 모든 말, 또 항의, 또 논쟁 이런 것들은 자기의 무지에서 비롯된 것이고 자기가 부족해서 그런 것이었다라는 것을 인정하게 되는 것이죠. 이런 과정에서 우리가 배웠던 것은 무엇이냐면요. 욥의 친구들이나 우리들이나 비슷한 게 뭐냐면, 우리는 이 조그만 생각으로, 우리의 조그만 의로 하나님 앞에 왜 고통받는 건지, 왜 세상은 부조리한 건지, 왜 의인이라고 생각되는 사람들에게 고난이 있는 건지, 왜 나는 이렇게 사는 건지, 왜 하나님이 나를 돌보지 않는 건지, 왜 나는 나쁜 사람만 만나는 건지, 왜 착한 사람도 망하는 건지, 아니 잘못 없는 내가 애매하고 곤란한 일을 왜 당하는 건지, 아니 왜 열심히 일한다고 하는 사람이 실패하는 건지, 우리는 우리의 의와 우리의 생각, 우리의 경험으로 하나님께 끊임없이 질문하고 따지고 그 이유를 알기 원하고 하나님께 이의를 제기합니다. 마치 욥이 그랬던 것처럼 말이죠. 그런데 우리는 이것에 대한 대답을 확실하게 얻을 수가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의와 우리의 노력으로, 우리의 열심으로 악의 그림자가 덮치게 되는 것을 막지 못하고 어둠이 깔리는 것을 우리는 멈추게 할 수 없고요. 조금 더 극단적으로 말하면 우리의 선하고 열심히 사는 것은 우리의 고통과 환난과는 사실 상관이 없습니다. 성경에 나온 의인들도요, 핍박받았던 것을 보면은 우리는 알 수가 있죠. 내가 오늘 열심히 산다, 내가 오늘 선하게 산다, 좋지만 그것 때문에 내가 고난을 피해갈 수 있다라는 말, 나에겐 힘든 일이 없다라는 말, 그것은 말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아는 것은 뭐냐면요, 하나님은 결국에는 그 크신 하나님에 따라 이 모든 만물과 우리 인생들을 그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끄신다라는 거죠. 우리는 우리의 이성으로 그것을 다 이해할 수 없고 알 수도 없습니다. 왜? 우리의 고통과 환난도 하나님의 신비한 계획 아래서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성경에 따라 믿는 것이 있다면 무엇이냐면요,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어둠 또 빛, 때로는 높은 것, 낮은 것, 때로는 더러운 것, 깨끗한 것, 때로는 큰 것과 작은 것, 이 모든 것을 조화롭게 하사 우리 인생에 하나님의 큰 그림을 그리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이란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좋은 일로 인해서 감사하고 영광을 돌리는 것도 믿음이지만, 오늘 우리에게 여전히 있을 수 있는 악한 일로 인해서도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분을 끝까지 신뢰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마치 다니엘이 하나님께 기도하면 죽는 것을 알고도 항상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였던 것처럼 말이죠. 이 모든 것을 다 알게 되었던 욥은요, 이렇게 고백합니다. 자, 오 절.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옵나이다. 이때까지 욥은 하나님에 대해서 많이 들었습니다. 뭐 친구들을 통해서도 들었을 것이고 여러 교훈을 통해서도 하나님에 대해서 들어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봤지만 그가 들었던 하나님에 대한 단편적인 지식들은 그에게 어떤 위로나 해결책을 제시하여 주지 못하고 오히려 욥의 답답한 마음에 무거움만 더해 가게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드디어 오늘 본문에서 욥은 모든 고난 후에 하나님을 직접 보듯이 하나님을 바로 경험하게 된 겁니다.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되었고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였고 더 이상 남에게 들어서 알아온 그 하나님이 아니라 이제 자기가 직접 보고 알게 된 하나님을 만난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당신의 뜻에 따라 다스리고 있음을 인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육 절은요, 그렇게 바꾸어진 욥의 모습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육 절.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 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우리가 볼 때 욥은 뭐 회개까지 할 필요가 있나 싶어 보이는데 욥은 눈치를 챈 겁니다. 이제 자기의 의를 주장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낮게 생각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는 이때까지 항변하고 변명하고 또 반항하던 자신의 태도를 바꾸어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지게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의 특징이 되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은 어떤 하나님을 알고 계십니까? 어떻게 하나님을 알아오셨습니까? 혹시 그저 그냥 여러 설교자들을 통해서 들어온 하나님을 알고 있지 않으십니까? 아니면 여러분들이 직접 경험하고 또한 여러분들을 인도하셨고 하나님을 사랑하셨던 하나님을 알고 있었습니까? 욥이 직접 하나님을 보았다고 할 만큼 하나님을 그런 가깝게 경험하셨습니까? 하나님께 대한 많은 질문과 많은 의문 그리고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이제는 직접 더 깊이 알아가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귀로 듣다가 이젠 눈으로 보나이다. 간접적으로 알다가 직접적으로 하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그 큰 신비를 더욱더 경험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욥은 드디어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알게 되었음을 그가 고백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하시는 일에 대해서도 이제 인정하기 시작하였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도 하나님을 인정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되 우리가 날마다의 살면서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경험하게 하시고, 이제는 눈으로 들어서, 이제는 귀로 들어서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니라 눈으로 보아서 직접적으로 하나님을 알아가는 우리의 심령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어, 목요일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